안녕하세요. 알레오 공식 디스코드 채널의 주요 대화를 쏙쏙 뽑아 알려드리는 알레오 히스토리 레코드 아나운서 김혜림입니다. 한국 시간 16일 오후부터 17일 지금까지의 알레오 디스코드 공식 채널의 질의와 답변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질문들이 올라왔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How to Start입니다. PPTS 월드에 따르면 알레오 123 익스플로러에서 testnet 3.2단계의 전반적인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discussion입니다. 메틸이 내부 setup을 위한 NFT는 언제 배포할 예정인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ambassador 미르말리르가 아직 팀이 작업 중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총 공급량이 얼마인가요? 라는 질문에는 도이퀄이 10억이라고 답했습니다. 다음은 트윗입니다. 알레오 커뮤니티 공식 트위터가 알레오 2023년 로드맵을 커뮤니티와 공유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게재했습니다. 다음은 유저 콘텐츠입니다. Ambassador 레릭이 재밌는 짤들을 이렇게 올려주었네요. 한 개만 같이 살펴볼까요? 누군가가 알레오가 뭐냐고 물었을 때라는 글과 함께 빠르게 타자를 치고 있는 사진을 함께 게재했네요. 아리레 시청자분들도 아리레를 쭉 봐왔다면 이 짤처럼 가능하시겠죠? 오늘의 요점 정리입니다. 알레오 123 익스플로러에서 testnet 3.2단계의 전반적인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난밤과 오늘 아침 사이에 알레오 공식 디스코드 채널을 쏙쏙 뽑아 살펴봤습니다. 알레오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검증된 내용과 팩트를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오후에 찾아오겠습니다. 내일은 수요일은 내부 행사로 하루 쉬고 저희는 목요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목요일에 만나요.